안녕하세요. 미리이모입니다. 어, 오늘은 새 소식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어요. 바로 채널 재생 목록으로 아동 어린이 자존감 동화책 탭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동화책은 아이들이 자라면서 노출되는 첫 서사와 이야기입니다. 아이들은 책을 읽는 동안 또래 친구 또는 타인과 관계 맺는 방식, 그리고 가족들 이야기, 사회적으로 지켜야 하는 약속, 내가 두려워하는 것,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또 새로운 도전 등 삶에서 아이들이 경험할 많은 관계와 감정들, 또 약속이나 삶을 대하는 태도를 주인공을 통해서 미리 경험하고 그것을 자신의 언어와 세계관으로 재해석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다양한 동화책에 노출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그 중에서도 저는 자존감 관련된 동화책들을 참 좋아합니다. 처음에는 의기소침하고 혼란이 많았던 주인공이 일련의 과정들을 통해서 점점 자신을 알아가고 사랑하는 과정을 그린 책, 또는 처음부터 끝까지 분명하고 확실한 어조로 스스로에 대한 사랑과 존중을 말하는 책, 이런 책들이 아동 어린이 자존감 관련된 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이 이렇게 이야기 속에서 스스로를 존중하고 내면의 힘이 많은 밝은 언어에 자주 노출되고 주인공이 스스로를 귀하게 여기는 태도에 자주 노출되다 보면 아이들이 그 언어와 태도에 익숙해지고 우리 아이들 또한 그렇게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관계나 상황, 또 다양한 상상력을 자극하는 동화책들도 여전히 다루겠지만 아동 어린이 자존감을 다루는 책들은 따로 이렇게 재생 목록을 생성하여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런 책들을 다룰 땐 행간 속에서 그리고 한 장 한 장 속에서 아이들이 충분히 화면을 응시하고 주인공의 언어를 소화할 수 있게끔 조금 천천히 긴 호흡으로 읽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점을 유의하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의 게시글들도 잘 지켜봐 주세요. 안녕.